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추태화라고 합니다. 현재 이레문화연구소를 섬기고 있고요. 소장이라는 직책으로 맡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안양대학교 기독교 문화학과에서 재직하고 학생들을 섬기고 있다가 은퇴하고 현재는 이렇게 방송 매체, 많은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제가 그동안에 연구하고 공부하고 축적했던 부분들을 많은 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시간 나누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의 후원과 또 마음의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문화 속 이미지에 말 걸다입니다. 무엇이 문화 속 이미지에 말을 걸까? 기독교 세계관. 기독교 세계관이 문화 속의 이미지에 어떻게 말을 걸어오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이미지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의 삶 속에 그렇게 많이 와닿는 단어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문화의 이미지가 워낙 광범위하고 다양하게 많이 있어서 과연 어떻게 그런 그 이미지들이 우리의 생각과 때로는 감성과 감정들을 이끌어가는가, 그런 걸 궁금하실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기독교 세계관이 문화 속 이미지에 어떻게 말을 걸어오는지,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떠한 도움이 되고 유익한 모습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화 속 이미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문화란 무엇이냐? 나중에 또 우리가 공부할 시간이 있겠습니다만 문화라고 하는 건 우리의 삶의 모든 모습이죠. 우리의 삶의 모든 라이프 스타일, 그 안에 가치관도 들어있고 의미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나의 생각도 들어있고 어떻게 표현하느냐는 표현의 방식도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문화는 굉장히 다양하죠. 어린아이가 쓰는 문화가 있죠. 예를 들자면 또래 문화다 그러죠. 어린아이들끼리 또는 청소년들끼리 소통되는 문화가 있어요.
어른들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문화가 있습니다. 또 2030의 청년들의 또 문화가 있고 또 장년들의 문화가 있고 노년의 문화가 있어요. 굉장히 또 세대 차이도 많이 느끼고 예전과 같으면은 대가족 사회가 살아갔을 때는 세대 차이 별로 못 느꼈죠. 장유유서 어른들이 하는 말을 잘 듣고 배우고 그리고 순종하고 그러한 그 효의 개념으로서의 세대 간의 격차가 사실은 별로 없었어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뭐 70년대, 80년대, 90년대, 지금 2000년대, 2020년대를 우리가 살아오면서 세대 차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급격하게, 그리고 이런 세대 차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예민하게 정치에서도 사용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대선이다, 총선이다 그러면 젊은 그런 그 당대표를 뭐 선출한다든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청년들의 힘을 당으로 끌어모아서 정치적인 그런 그 정권을 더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여러 현상들이 생겨나죠. 그러니까 세대 간의 격차는 예전에도 있었지만 그것이 표면적으로 노출화되지는 아니했는데 이제는 세대 간의 격차가 노출이 됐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는 문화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다양하게 그리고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녀의 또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는 뭐 남자들의 뭐 소위 얘기해서 군대식의 어떤 그런 그 이미지가 강한 그런 남자들의 남성 문화, 가부장적인 그런 문화를 얘기한다면 거기에 또 저항하는 여성, 좀 더 급진적으로 얘기하면 페미니즘적인 그런 문화. 그 남성과 여성도 지금은 상당히 어떤 면에서 보면 그런 뭐 세대 간의 격차처럼 성적인 그런 그 격차를 쟁점화하고 그것을 또 정치적으로 활용하려고 하는 그런 그 다양한 문화 속에 우리가 지금은 살아가고 있다. 문화는 사실은 앞으로 저희들이 계속 얘기해야 되겠습니다만 너무 광범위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 아주 또 구체적으로 정착되어 있는 것이 문화이니까 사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용어이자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문화 속에 이미지란 또 무엇이냐? 이미지란 다른 말로 하자면 심상이라고 하죠. 심상, 마음에 그려진 어떠한 모습, 그러죠. 마음속의 그림, mental picture라고 얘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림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 내면의 그림. 나는 그림을 잘 그려, 나는 그림을 못 그려라고 하지만, 그러나 마음속에 있는 그림은 누구나 다 아름답고 멋있죠. 그것을 우리는 꿈이나 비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청소년들에게 5년 뒤에 꿈이 뭐냐 또는 10년 뒤에 무엇이 되고 싶습니까? 라고 물으면 다 나름대로 나는 무엇이 되고 싶습니다. 다 그런 꿈이 있어요. 또 좋은 의미의 비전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거는 이미 그 어떠한 객체의 마음속에 그림이 그려져 있다는 얘기죠. 그것을 뭐냐? 이미지라고 그럽니다. 어느 한 학생이 나는 이 다음에 기업에 아주 유능한 운영자가 되고 싶습니다. 경영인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 그 학생의 마음속에는 벌써 그러한 경영인, 멋있는 경영인, 성공적인 경영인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이고, 나는 이 다음에 판사가 되고 싶습니다. 나는 정말 멋있는 우주과학을 연구하는 그런 연구가가 되고 싶습니다. 우주과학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젊은이의 마음속에는 그러한 대상의 그림들이 그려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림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인간은 이미지를 창안함으로써 문화를 만듭니다. 거꾸로 얘기하자면 이미지를 창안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모든 사람은 이미지를 창안하고 그 이미지를 통해서 문화를 만들어 갑니다. 이거를 조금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를 하면 호모 이마기쿠스라 얘기합니다. 호모 이마기쿠스. 호모는 같다라는 뜻이기도 하고 인간을 나타내기도 하죠. 호모 네안데르탈. 그래서 네안데르탈인. 호모 이마기쿠스 그러면 이미지를 만드는 인간이다. 이미지를 창안함으로 문화를 만드는 존재다. 자, 그러면 이미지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어떻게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미지는 우리 안에 상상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상상과 이미지는 어떤 관계이냐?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상상이자 상상력이고, 그 상상력은 우리 안에 이미 내재해 있습니다. 어디 내재해 있을까요? 머리, 뇌 속에 내재해 있죠. 그러나 사실은 뇌라고 하는 그 기능 속에만 있는 것은 아니고 상상력은 우리 몸 전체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 나는 육상선수가 되고 싶다. 나는 100m를 정말 우리 보통 한 14초, 3초에 뛰죠. 그러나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10초대를 끊어야 되고, 정말 세계적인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9초대를 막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100m 세계 신기록이 거의 9초 8, 7쯤 돼야 그래도 세계 기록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럼 나는 육상선수가 되고 싶다라고 하는 그 생각 안에는 내 몸이 벌써 몸이 어떠한 그 뛰고 싶다라든가, 그 다음에 그 달리기라든가, 그 다음에 아주 정말로 단거리 달리기에 대한 그 몸의 어떠한 그 체험들이 있을 때 그 상상력이 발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상상력은 그냥 소위 얘기해서 멍 때려가지고 내가 공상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상상력은 정말로 우리에게 귀중한 기능이다, 정신적인 역할이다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 상상력은 우리가 기독교적으로 성경적으로 보자면 하나님의 형상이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죠. 창세기에 우리에게 확실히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인간은 호모 이마고 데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이기 때문에 존귀하고 아주 귀중한 존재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을 때 뭐 많은 그런 그 속성들을 주셨는데 그 중에 오늘은 상상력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상상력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우리에게 문화를 창조할 수 있는 선행 활동의 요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을 할 때, 무슨 뭐 실용 특허를 만든다든가 또는 무슨 특허품을 꼭 고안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많은 것들을 해결해 나가죠. 망치질을 합니다. 그러면 그건 뭡니까? 우리가 손으로 못을 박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망치라고 하는 것을 고안을 해서 만들죠. 다시 말해서 우리의 상상력은 이미 어떻게 하면 좀 더 그런 것을 쉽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고안하죠. 그게 곧 문화 창조입니다. 그런데 이 망치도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뭐 두꺼운 망치도 있고 또는 이렇게 얇은 그런 그 망치도 있고, 작은 공방에서 쓰는 그런 그 아주 작은 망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역사성 속에서 보고 배워왔던 선행했던 활동들을 보면서 그 안에서 문화를 창조합니다. 문화를 재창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문화를 창조하는 크리에이션, 그 다음에 재창조하는 recreation이 있다. 자, 그러면 우리 상상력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AI 시대다 그래가지고 컴퓨터, 슈퍼컴퓨터가 많은 자료를 넣었을 때 재학습이 가능하다라고 그래요. 그러나 재학습이 가능하고 컴퓨터 자체가 어느 정도의 새로운 고안을 할 수 있는 경지에 왔지만 AI가 자기가 또 스스로 학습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러나 이 원래적인 의미, 인간 안에 내재해 있는 이 무한한 상상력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마치 컴퓨터를 통한 AI가 생명을 만들 수는 없는 것처럼, 인간이 생명을 만들 수는 없는 것처럼 우리 안에 내재해 있는 상상력 자체는 만들 수가 없다. 그러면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느냐? 하나님의 선물이다. 또 다르게 말하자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치 공기와 물과 생명력 그 자체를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그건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의 모습을 우리가 모방하고 본떠서 행할 수 있도록 행하게 하시는 그 기본이 은혜이죠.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그 은총을 또 우리는 갖고 누려서 그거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새로운 재창조를 할 수 있는 도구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은혜의 도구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상상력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을 때 주신 문화 창조를 미리 한 그런 그 모습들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하나의 모습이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자 은혜의 도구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상상력이 없다면, 무더운 여름에 우리가 어떻게 시원할 수가 있겠는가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상상력만 가지고도 시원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시원한 냇가에 내가 있었던 그거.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해운대라든가 또는 만리포 해변에서, 그러죠? 아니면 동해안의 어느 해변에서 시원한 바닷물에 수영하였던 그런 모습. 우리 상상을 가지고 시원해질 수가 있죠. 또 겨울입니다. 굉장히 춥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이라도 따뜻해질 수가 있어요. 어떻게 따뜻해지나요? 우리가 아주 벽난로를 쬐던 그런 모습, 따뜻한 그런 온실 속에 있었던 그런 모습, 아니면 우리가 좀 더 고차원적으로 서로 사랑을 나누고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구세군의 자선 낭비에 우리가 어떤 헌금을 할 때의 그 따스한 모습, 우리가 이런 것을 느낄 때, 그 다음에 이제 성탄절의 그 아름다운 모습, 우리 아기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해 주러 오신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은 포근해지고 따스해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 가운데서 따뜻해지잖아요. 안 그러시나요? 예. 자, 그래서 상상력은 굉장히 고차원적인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게 하는 그런 기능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이자 은혜의 도구입니다. 만약에 상상력이 없다면 사람은 어떻게 되겠는가? 많은 심리학자들이 연구했을 때 사람은 권태에 빠진다는 거죠. 권태. 그 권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오느냐? 우리가 일상생활을 계속 반복해가고 반복할 때에 사실은 반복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반복해서 식사를 하지 않습니까? 반복해서 나도 모르게 산소를 들이키고 호흡을 하지 않습니까? 반복해서 우리는 뭔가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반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신앙생활에서도 반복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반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반복해서 성경을 읽고 10년 전에도 읽은 성경이고 5년 전에도 읽은 성경인데 오늘도 또 읽습니다. 왜요? 우리가 반복하지 않으면 잊어버립니다. 우리의 기억력은 많아야 일주일 간답니다. 일주일. 그런데 그 일주일 정도 가고 잊혀져가는 그 기억력이 우리 내면에 남아있고 그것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창조하고 어떤 그 큰 힘이 될 수 있는 기억이 되려면 일주일 안에 또는 일주일을 넘어서지 않도록 반복한다는 거죠. 반복하고 반복하고. 그래서 반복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권태라는 거 있습니다. 이 권태라고 하는 거 계속 같은 밥만 먹으면 우리 혀가 권태를 느끼죠. 계속 같은 음악, 같은 음정의 노래만 들으면 어느 날 권태로워지죠. 그 사람이 견딜 수가 없어요. 아우 심심해 라고 하죠. 심심해, 심심해. 그 심심하다고 하는 거. 어린애들이 이렇게 놀다가도 잘 재밌게 놀다가도 갑자기 엄마 심심해 그래요. <laughs> 그 깜짝 놀라요. 얘가 왜 갑자기 심심하지? 뭐냐면 아이들이 순간적으로 권태를 느끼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자라가면서 어린 아이 때서부터 이제 자라가면서 성인이 돼서 권태를 느낍니다. 직장 생활을 반복하고 같은 거리를 오고 가고 통학하고 그러죠? 통근하고 그 거리를 왔다 갔다 하면 어느 때는 권태로워져요. 그 권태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때로는 음악을 듣기도 하고 때로는 혼자서 찬송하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고 이러한 그 권태들, 그러니까 반복은 좋은 거지만 때로는 반복해서 오는 권태감을 이길 수 있는 것이 뭐냐? 상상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권태로울 때 버킷리스트를 만들어요. 그래서 아, 이번 여름에는 어딜 가겠다. 아, 이번 가을에는 어디 단풍 구경을 가겠다. 이번 겨울에는 어디 가서 뭐 썰매를 타겠다. 스케이트를 타겠다. 정말 그 자작나무 숲에 내린 눈 속을 한번 걸어보겠다. 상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런 권태감을 이길 수가 있다. 그래서 상상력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